네, 안녕하세요. 중수투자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삼성전자랑 케이엠더블유 좀 지금이라도 매수를 해도 될까라는 그런 제목으로 영상을 좀 올릴 거고요. 그 최근에 이제 반도체 기업들이 좀 관심을 많이 받고 있고, 특히 삼성전자가 굉장히 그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굉장히 많이 큰 폭으로 상승을 했잖아요. 지금이라도 삼성전자를 좀 사야 될지 아니면 조금 기다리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뭐 매수 매도 추천 절대 아닌 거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는 것은 한 개인 투자자 입장으로서 저의 이제 개인적인 그런 투자 아이디어를 말씀을 드리고, 어, 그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제가 실제로 이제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실제로 투자하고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다 보여드리는 것도 다 아실 테고, 그냥 이 사람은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구나 정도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오늘자 기준으로 한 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고, 어, 팔백이십만 원 평가 금액이에요. 팔백이십만 원 정도, 어, 지금 가지고 있고, 케이엠더블유는 한 이십이 퍼센트 수익률이고 한 칠천삼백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지금 이렇게 수익이 나가지고 영상을 뭐 공개를 하는 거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의 이제 맴버십 회원 가입을 하시게 되면은 제가 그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의 수익률과 그리고 평가 손익에 대해서 완전하게 백 퍼센트 다 오픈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주일 전에는 케이엠더블유가 구백팔십만 원 정도 수익이었고, 어, 삼성전자 이때는 수익률 좀 낮았어요. 칠 퍼센트 정도였는데, 그리고 이제 삼 일 전까지만 하더라도 삼성전자가 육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었는데, 이제 최근에 좀 급등을 하면서 수익률이 조금 높아졌죠. 뭐 하락했을 때 샀으면은 정말 좋았겠지만 지금 이미 올라버린 그런 삼성전자를 보고 아, 지금이라도 좀 따라가야 될지 매수를 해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설마 오늘같이 이렇게 갭으로 상승했을 때 좀 매수를, 어, 매수를 안 하셨기를 좀 바라겠고요. 일단은 단기적인 그런 목표가 그리고 흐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중장기적인 흐름 이렇게 두 가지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오늘도 한 이 퍼센트 넘게 좀 상승을 했다가 결국에는 음봉 마감을 좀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전고점 유-, 어, 육만 이천 원대에 거의 다다랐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추가적으로 뭐 강력하게 예전처럼 며칠 전처럼 한 오 퍼센트 넘게 상승하기는 좀 힘든 그런 시장이에요. 그래서, 어, 예전 며칠 전에도 상승의 그 흐름들을 패턴들을 좀 보면은 이게 유월 초에도 이제 급등이 한번 나왔었어요. 근데 이게 급등이 이제 쭉 추가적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거의 이제 제자리까지 돌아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의 한 달 가까이 이제 횡보 구간을 거친 다음에, 어, 그 다음 상승을 했죠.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상승 이후에는 이런 조정 구간이 이제 필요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문제는 조정이 이제 오일선에서 끝날 것이냐 아니면은 이십일선에서 끝날 것이냐, 혹은 이십일선을 어, 또 이제 깨고 내려올 수도 있죠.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조정 시나리오는 오일선에서 굉장히 작게 조정을 받고, 만약에 굉장히 오일선에서 조정을 받고 올라간다면은 상승의 그 탄력이 굉장히 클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이제 반대로 이십일선까지 좀 내려오게 된다면은 여기서는 조금 그 조정의 기간이 상당히 좀 길 수가 있어요. 이십일선까지 내려왔다는 것은 그만큼 매수세가 조금 약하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만큼 기간이 더 길다는 그런 가능성을 조금 염두를 해둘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제 조정의 가능성을 조금 피할 수가 없다. 그리고 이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일 차 목표가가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육만 오천 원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올해 하반기까지는 좀 무난하게 이 전고점 육만 이천 원대를 뚫고 어, 좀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어, 이제 상당히 좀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근거는 제가 이제 매번 보여드리는 반도체 사이클인데, 지금 이 하락 구간을 거치고 나서 지금 상승 사이클로 다시 약간 돌아오는 그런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어느 정도 좀 올랐는데, 이게 이제 전체 상승폭이라고 치면은 어 뭐 정확하진 않겠지만 뭐 사분의 일이나 한 삼분의 일 정도까지는 지금 상승을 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을 조금 가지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조정이 나온 다음에 좀 추가적인 그런 상승을 좀 시도를 하겠죠. 그래서 뭐 지금 당장에 매수를 해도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수익이 날 수 있지만, 지금 뭐 이제 가지고 있는 돈이 백이라고 치면은 백을 어 한꺼번에 넣기보다는 뭐 삼십, 삼십, 사십으로 나누든지 아니면은 이십을 다섯 번으로 나누든지 그렇게 분할 매수를 해서 들어가는 것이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케이엠더블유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보면은 좀 단기간에 육만 원에서 칠만 오천 원까지 한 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는데, 여기서도 이제 전고점이 그 지금 칠만 원대 후반인데 이 칠만 원대 후반을 바로 넘기는 힘들어요. 모든 종목. 그리고 어 이렇게 시가총액이 크고 실적이 실제로 찍히는 그런 종목들은 이렇게 전고점을 어 실적이 확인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넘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며칠 한 삼, 사일 정도 조정을 계속 받고 있고, 어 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일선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갈 수도 있고, 그리고 이십일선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갈 수도 있는데, 현재 오일선을 뭐 완전히 깬 그런 상태는 아니에요. 그래서 좀 추가적인 상승을 좀 시도를 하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조금 모멘텀이 부족해서 추가적으로 오르, 오르고 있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케이엠더블유 좀 마찬가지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아무튼 이천이십 년도에 실적이 일 분기는 굉장히 좀 좋지 않았고 이 분기까지 좀 좋지 않은데 삼 분기와 사 분기에는 실적이 굉장히 좀 좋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사 분기 실적이 좀 나오는 그 시점이 주가의 피크를 좀 이룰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전고점은 좀 무난하게 넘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어, 이 분기 실적이 아직까지 좀 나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약간의 좀 횡보 구간을 조금 더 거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막연히 아, 내일은 오르겠지, 내일은 오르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고 기대감을 좀 낮추는 그런 자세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파이브지 투자가 늘어나니까 케이엠더블유 주가는 이제, 어, 내일이라도 크게 급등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조금 시간이 걸리고 이 분기, 삼 분기 실적이 확인이 된 다음에 오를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훨씬 더 마음이 편하고 장중에 어떤 변동성들이 조금 심하더라도, 어, 크게 개의치 않고 본인의 그 본업에 집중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자이에스앤디를 제가 최근에 조금 몇, 몇 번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유월 달에 매수를 해가지고 한 달 반 정도 기다렸는데 어제 엊그제 조금 상승을 했고 오늘은 이제 아랫꼬리를 달고 어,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어요. 장 끝나고 나서 실적이 나왔는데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그 이 분기 추정치가 매출이 이제 칠백이십억, 영업이익이 삼십삼억 정도로 예상을 했는데 매출이 구백억으로 굉장히 잘 나왔고 영업이익이 팔십이억 원으로 일단 추정치 대비해서도 굉장히 잘 나왔고 작년 대비해서도 엄청나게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시간외에서 조금 상승을 하고 있고, 어, 아무튼 이건 제가 원노트에 이제 기록을 한 그런, 어, 정리본인데 유월 십칠일 날 제가 이제 스크랩을 한 그런 기사예요. 그래서 보면은 이천십팔 년 같은 경우는 이제 한 개 현장만 했었고 이천십구 년은 세 개 현장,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 년은 여덟 개 현장으로 오천삼백억 정도가 지금 수주 예상치 금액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런 증가세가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좀 높으니까 무난하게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성장성이 좀 담보된 회사다라고 그렇게 판단을 해서 매수를 했고, 어, 다행히 그 시기가 좀 빨리 찾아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분기 실적이 조금 상당히 좋았고, 어, 삼 분기도 이렇게 추세적으로 이제 괜찮게 흘러가면은 좀 아무래도 추세 상승이 좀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게, 어, 물론 뭐 상승을 해서 수익이 난 것도 중요하긴 한데 그것보다 어떤 투자 아이디어로, 어, 매수를 했고 그 투자 아이디어가 실제로 이제 어, 얼마나 정확하게 이제 적용이 됐는지 그것도 판단하는 것이, 어, 사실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 투자를 하다 보면은 투자 아이디어가 항상 맞을 수 없겠죠. 그래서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를 할 수도 있는데 그 실패 확률을 줄이고, 어, 성공 확률을 높이는 것이 사실 주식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내일 당장 삼성전자가 오를지 케이엠더블유가 오를지 어, 그것보다는 지금 이 어떤 어떠한 아이디어로 조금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오를 가능성이 좀 높다, 혹은 어, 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어, 그렇게 본인만의 판단과 논리를 세우는 것이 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